한국? 거기서 뭘 배우겠어. 색깔 선이라니 어린이 장난감도 아니고. 저는 줄리안과 이렇게 말하며 웃었습니다. 첨단 기술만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상사는 단호했습니다. 제논, 가서 우리 기술을 알리고 와. 그 말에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데이터와 알고리즘만으로 세상을 설계하던 제 삶이 사람 중심의 단순함과 만나야 한다니. 그러나 출장 일정은 이미 잡혔고 저는 태평양을 건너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공항 창밖으로 끝없이 펼쳐진 활주로를 바라보며 저는 머릿속으로 수십억 개의 데이터 포인트를 계산했습니다. 인간은 예측할 수 없다고 늘 말했지만 이제는 인간 중심의 단순함을 배워야 한다니. 제 자존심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감동이야기 티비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로 가득 찬 공항 로비는 마치 살아있는 데이터의 흐름 같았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점은 그 질서였습니다. 사람들은 혼잡 속에서도 자기 갈 길을 알고 움직였습니다. 서로 부딪히지 않고 목적지에 맞춰 자연스럽게 흐르는 인간의 본능과 배려. 제 세계에서는 절대 구현할 수 없는 질서였습니다. 렌터카를 빌리고 고속도로에 진입했습니다. 처음 보는 풍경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아스팔트 위 분홍색, 초록색, 노란색, 파란색으로 칠해진 선들이 차로를 안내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실제로 쓰이는 거야? 줄리앙은 내비게이션에만 의존하며 차를 몰고 있었지만 저는 본능적으로 눈앞의 선을 따라 움직였습니다. 직관적이면서도 명확했습니다. 분기점에서 차를 잘못 타는 순간에 혼란이 전혀 없었습니다. 색깔 하나하나가 목적지를 정확히 안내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단순함이 인간의 직관과 안전을 지배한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단순함이 한 사람의 아이디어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다음 날 서울 코엑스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컨퍼런스는 제 세계관을 뒤흔들었습니다. 발표자는 평범한 외모의 한국도로공사 윤석덕 차장님이셨습니다. 오늘 소개할 것은 아주 단순한 시스템입니다. 색깔 유도선입니다. 스크린에는 어제 고속도로에서 본 그대로의 선들이 나타났습니다. 분홍, 초록, 노랑, 파랑. 단순히 차로 중앙에 칠해진 색깔이었습니다. 각 색깔은 목적지를 의미하며 운전자는 원하는 색만 따라가면 된다고 설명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제가 수천 대의 에이아이 카메라와 센서로 완벽한 교통 시스템을 구축하려 했던 시간과 노력은 어디로 가는 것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슬라이드가 제 판단을 완전히 흔들었습니다. 도입 후 서울 주요 고속도로 교통사고율이 삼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차선 변경 오류 사십칠 퍼센트 감소, 길 잃은 차량으로 인한 정체 오십팔 퍼센트 감소. 독일 디브이알 교통안전 독립기관도 검증한 수치였습니다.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았습니다. 박 과장은 말했습니다. 비밀은 단순함에 있습니다. 복잡한 내비게이션, 헷갈리는 표지판은 필요 없습니다. 단지 색깔만 보면 됩니다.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술은 사람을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 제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습니다. 복잡한 알고리즘과 에이아이, 방대한 데이터 분석으로 세계를 제패하겠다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단순한 색깔 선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센서와 카메라, 서버와 클라우드 모두 한 어린아이의 그림보다 못했습니다. 회의장 밖에서 잠시 혼자 걸었습니다. 서울의 밤, 한강이 바라보이는 도로 위. 반짝이는 가로등과 차량들의 불빛 속에서 저는 도로 위의 색깔 유도선을 떠올렸습니다. 붉은 선, 초록선, 분홍선, 파랑선. 단순하지만 정확하게 운전자에게 방향을 안내하는 선. 사람 중심의 기술, 이 단순함이야말로 진정한 혁신이구나. 저는 처음으로 알았습니다. 단순함과 배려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는지, 그리고 그 힘이 전 세계 사람들의 안전과 편의를 얼마나 지켜줄 수 있는지. 호텔에 돌아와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제 과거를 돌아봤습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센서, 복잡한 알고리즘. 모두 제 자존심을 채워주었지만 사람들의 삶에는 얼마나 도움이 되었는가. 서울의 색깔 유도선 앞에서 모든 교만이 사라졌습니다. 기술은 사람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는 진리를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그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단순함을 배우고 그 배움을 전 세계에 전달하겠다고. 단순하지만 생명을 지키는 시스템, 단순하지만 교통사고를 줄이는 혁신. 그리고 이 단순함을 만든 한 사람, 윤석덕 차장님의 결단과 추진력에 경의를 표하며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첨단 기술과 데이터는 이제 사람을 위해 쓰여야 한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서울 컨퍼런스의 첫날 아침, 저는 호텔 로비에서 줄리앙과 마주했습니다. 제논, 솔직히 말해서 나도 조금 놀랐어. 색깔 선이 이렇게 효과적일 줄은. 줄리앙은 반신반의하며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자네 정말 믿을 수 있나? 데이터와 알고리즘 없이 이렇게 안전을 담보할 수 있다고? 저도 잠시 생각했습니다. 제 인생을 바쳐 만든 에이아이 시스템, 센서 수만 개와 실시간 분석, 복잡한 시뮬레이션. 그 모든 것을 무시하고 단순한 색깔 선 한 줄이 사람들을 안내한다고? 내 안에 전문가적 자존심이 발끈했습니다. 컨퍼런스장은 전 세계 교통 전문가와 정부 관계자들로 가득했습니다. 각국에서 온 대표들은 최신 자율주행 기술, 스마트 센서, 에이아이 기반 교통관리 시스템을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윤석덕 차장의 발표는 모든 첨단 기술 앞에서 단순함의 힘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도입 후 사고율과 혼잡도가 크게 줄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복잡한 시스템이 아닌 운전자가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윤 차장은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속으로 반문했습니다. 이건 우연일 뿐이야. 복잡한 알고리즘 없이 단순 선으로 얼마나 오래 안전을 유지할 수 있을까? 컨퍼런스가 끝난 후 저는 윤 차장을 찾아갔습니다. 차장님, 솔직히 말해서 이 시스템이 이렇게 효과적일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할까요? 날씨가 안 좋거나 교통량이 폭증하면? 윤 차장은 웃으며 답했습니다. 제논 씨, 우리는 이천십일 년부터 실험했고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며 개선했습니다. 단순함 속에도 계산과 경험이 녹아 있습니다. 사람을 중심으로 설계된 기술은 변하지 않습니다. 고도의 에이아이가 모든 걸 대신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 말을 듣고도 저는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제 신념, 첨단 기술이 최고라는 신념이 흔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만든 제 시스템은 수십억 달러 규모 완전 자동화. 하지만 사람들은 그 시스템 앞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반면 한국의 단순한 색깔 유도선은 직관적이고 안전하며 실제 데이터를 통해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직접 한국 고속도로 실험에 나섰습니다. 북부순환도로 서울 외곽의 여러 분기점. 내비 없이 오직 색깔 유도선만 따라 차량을 몰았습니다. 처음에는 의심스러웠지만 열다섯 개의 갈림길과 복잡한 도로에서도 완벽하게 안내되었습니다. 한 번도 혼동하지 않았습니다. 차선 변경, 분기점 진입, 교통 흐름 모두가 직관적이었습니다. 데이터는 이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사고 감소, 사십칠 퍼센트 차선 변경 오류 감소, 오십팔 퍼센트 정체 완화. 그 순간 저의 내적 갈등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에이아이와 복잡한 데이터가 전부가 아니구나. 하지만 이걸 어떻게 전 세계에 설득하지? 제가 수년간 개발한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은 비용과 기술력으로는 우위였지만 사람 중심의 직관과 안전을 완전히 대체하지 못했습니다. 컨퍼런스 이후 독일, 일본, 미국 전문가들이 윤 차장의 발표를 둘러싸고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단순한 색깔선 하나로 교통 혼잡을 어떻게 줄일 수 있는가? 악천후나 야간 운전에도 효과가 있는가? 에이아이와 센서 기반의 자동화 시스템과 비교했을 때 장기적으로 안전성이 검증되었는가? 윤 차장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검증했습니다. 색깔 유도선은 단순하지만 운전자의 판단을 돕고 사고를 예방합니다. 인간과 기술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첨단 기술이 인간을 대체하려 한다면 결국 혼란과 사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점점 깨달았습니다.
첨단 기술의 화려함 뒤에는 인간의 불완전함과 제한된 직관이 존재하고 단순함 속에는 오랜 경험과 철저한 배려가 녹아있다는 것을. 전 세계가 에이아이와 자동화에 열광할 때 한국은 이미 사람 중심이라는 철학으로 안전과 효율을 동시에 구현하고 있었습니다. 밤이 되어 호텔로 돌아오는 길, 저는 다시 고속도로를 달렸습니다. 서울 외곽순환도로 밤 구 시. 수많은 차들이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헤드라이트를 켜고 움직였습니다. 내비 없이 오직 선만 보고 운전했습니다. 붉은 선, 초록선, 분홍선, 파랑선. 각 선이 명확히 제 운전 경로를 안내했습니다. 마음속에서 한 가지 깨달음이 피어올랐습니다. 복잡한 기술은 보조일 뿐 사람 중심의 단순함이 핵심이다. 그날 밤 저는 줄리앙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줄리앙, 내가 알던 세상은 틀렸어. 데이터와 에이아이만으로는 사람을 안전하게 만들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 줄리앙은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논, 이제 알겠구나. 단순함 속에도 힘이 있다는 걸. 저의 내적 갈등은 여전히 진행 중이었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한국의 색깔 유도선은 단순하지만 강력했고 사람 중심의 기술, 철학은 첨단 기술만으로는 결코 따라올 수 없는 영역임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첨단 기술과 단순함을 조화시키는 새로운 길을 찾겠다고. 한국의 사례를 세계로 전파하며 인간 중심의 교통 혁신을 실현하겠다고. 단순함과 배려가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는지 그 가치를 전 세계가 배워야 한다고. 울에서의 컨퍼런스가 끝난 뒤 제 마음속에는 이전과는 다른 감정이 자리 잡았습니다. 흥분과 혼란, 그리고 경외심이 뒤섞인 감정이었죠. 저는 줄리앙과 함께 호텔에서 마지막 회의를 했습니다. 줄리앙, 이제 알겠어요. 단순한 선 한 줄이 사람들을 안전하게 만들고 실제 데이터로 효과까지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에이아이와 센서 수천 개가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인간 중심의 단순함이 훨씬 강력하군요. 줄리앙은 잠시 침묵하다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제논, 이제 자네가 깨달은 거군. 단순함이 가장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때가 있다는 것을. 그날 밤 저는 혼자 차를 몰고 서울 외곽순환도로를 달렸습니다. 북부분기점 밤 십 시. 내비 없이 오직 색깔 유도선만 바라보며 운전했습니다. 붉은 선, 초록선, 노란 선, 분홍선. 차로를 안내하는 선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것처럼 제 운전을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복잡한 알고리즘, 수만 개 센서, 에이아이 모두 필요하지만 결국 핵심은 사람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는 것. 다음 날 저는 컨퍼런스의 마지막 세션에서 발표자로 나섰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논 크로노스입니다. 사흘 전만 해도 저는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 배운 것은 단순함 속에 숨겨진 힘, 사람 중심의 기술 철학입니다. 청중들은 숨죽였습니다. 저는 전 세계에서 온 교통 전문가들, 정책 입안자들 앞에서 한국의 색깔 유도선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스팔트 위에 그려진 선들이 단순하지만 명확하게 운전자를 안내하는 모습, 어린아이의 그림에서 영감을 받은 설계 과정, 그리고 실제 사고율 감소 수치를 차례로 소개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사고율 감소, 사십칠 퍼센트 차선 변경 오류 감소, 오십팔 퍼센트 정체 완화. 한국도로공사 윤석덕 차장의 아이디어 덕분입니다. 단 한 사람의 아이디어와 추진력이 수많은 생명과 금전적 손실을 막았습니다. 슬라이드가 넘어가면서 전 세계의 전문가들이 놀라움과 경외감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독일, 일본, 미국 전문가들이 연신 메모를 하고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 자료를 공유했습니다. 제논, 한국이 이렇게 혁신적일 줄은 몰랐어. 우리 기술자들도 배워야 한다. 줄리앙이 속삭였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첨단 기술과 복잡한 시스템만이 답이라고 믿었던 나의 편견은 한국의 단순함 앞에서 깨져버렸다는 것을. 인간 중심, 직관적 설계, 배려가 결합된 시스템이야말로 진정한 혁신이라는 것을. 한국에서 돌아온 후 저는 엘에이, 제이에프케이 샌프란시스코 공항에서 색깔 유도선 파일럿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사고율은 이십팔 퍼센트 감소, 차선 변경 오류는 사십일 퍼센트 감소, 운전자 만족도는 눈에 띄게 상승했습니다. 사람들은 내비게이션보다 선을 더 신뢰했고 사고와 혼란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이게 단순한 선이라고요? 현지 교통 담당자들이 질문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단순함 속에 철저한 계획과 사람 중심 설계가 녹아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안전하고 직관적인 방법입니다. 몇 주 후 유럽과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도 한국의 색깔 유도선을 벤치마킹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은 이미 베를린 외곽 고속도로의 파일럿 프로젝트를 시작했고, 일본은 신칸센 인근 고속도로의 적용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주요 공항 연결도로의 도입을 논의 중입니다. 제 연구실로 돌아왔을 때 제 컴퓨터 화면에는 각국에서 보내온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사고 감소율, 운전자 만족도, 교통 흐름 개선 수치. 한국에서 시작된 작은 아이디어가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저는 줄리앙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줄리앙, 이제 알겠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기술은 단순함과 사람 중심 설계, 그리고 배려입니다. 줄리앙은 잠시 침묵하다가 웃었습니다.
제논, 이제 자네가 진정한 혁신가가 되었군. 서울에서 만난 윤석덕 차장을 떠올리며 저는 깊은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한 사람의 아이디어와 추진력이 어떻게 수많은 생명을 구하고 수십억 달러의 사회적 손실을 막을 수 있는지 그 힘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한국의 고속도로, 아스팔트 위에 그려진 단순한 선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전 세계 전문가들이 이를 배우고 있다는 사실은 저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첨단 기술만으로는 불가능한 사람 중심의 안전과 효율을 구현한 한국의 자부심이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미국으로 돌아가며 결심했습니다. 제 모든 연구와 프로젝트에서 사람 중심 설계와 단순함을 최우선으로 삼겠다고. 한국에서 배운 교훈, 그 단순함의 힘을 전 세계에 전파하겠다고. 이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 에이아이, 빅데이터는 도구일 뿐입니다. 진정한 혁신은 사람 중심, 단순함, 배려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그리고 한국, 그 작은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꾸고 있다는 것을 전 세계가 배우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강 석양 아래 아스팔트 위 단순한 선들이 반짝이는 모습을 떠올리며 저는 마음속 깊이 한국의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전 세계가 배우고 벤치마킹하는 이 시스템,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힘이고 자부심입니다. 단순함이 이렇게 강력할 수 있다니 한국 정말 대단한 나라구나. 저는 스스로 중얼거리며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붉은 선, 초록 선, 파랑 선, 분홍 선. 이 단순한 선들이 제 삶을 그리고 전 세계의 교통 환경을 바꾸고 있음을 알면서 저는 다시 한번 깊이 감사했습니다. 감동이야기 티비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